네, 자, 지금 이제 볼 것은 미스틱 발디슈 초월의 변경점입니다. 자, ZX 한번 했을 때, 자, 도트 데미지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. 자, 지금 이제 ZX를 명중시켰을 때 초월 같은 경우에 도트 데미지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렇다고 이제 배기 내성각이 있는 거는 아닙니다. 네, 대시필. 자, 뭐 대시필도 동일하지만서도 이제 초월 같은 경우 도트 데미지가 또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데미지 면에서는 조금 더 이제 높은 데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. 전필 먼저. 자, 11.4, 9.8 이렇게 나오죠. 데미지는 일단 동일합니다만 도트 데미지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필살기. 근접해서 맞췄는데도 도트 데미지가 들어가고요. 자, 일단 또 이제 멀리서 맞췄을 때, 명중시에 도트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네, 도트 데미지 부여 빼고는 네, 동일하고요. 자, 이제 그러면 원거리 무시 유무와 하이퍼 무시 유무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전필부터 볼게요. 네, 전필이 원거리는 이제 무시를 합니다만 하이퍼는 뚫질 못하고요. 네, 하이퍼 뚫질 못합니다. 네, <laughs> 그냥 하이퍼에 맥없이 약한 커맨드도 역시 하이퍼를 뚫질 못하고요. 네, 대시필도 역시나 그냥 뚫질 못합니다. 자, 필살기는
Nope.
네, 그냥 원거리 무시는 하지만 네, 하이퍼는 못 뚫네요. 자, 그래서 대충 미스틱 발디슈 초월은 전반적으로 <laughs> 애매한데, 그 발디슈 휘두를 때 <laughs> 네, 발디슈 휘두를 때 <laughs> 와, 휘두를 때 하이퍼 <laughs> 휘두를 때 하이퍼도 아니네. 세상에. 네, 필 쓸 때는 하이퍼입니다. 필 쓸 때는 하이퍼고, 아, 하이퍼. 자, 제시필 시전 중에는 하이퍼고, 아, command는 아예 깡 무적인 것 같네요. command는 아예 지금 깡 무적 당해고 있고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미스틱 발디슈 초월 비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